5월 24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뉴욕 증시가 엔비디아의 호실적 발표 속 급등세를 보였지만 금리 인하 불확실성이 좀 커지면서 3대 지수가 모두 하락 마감을 했고요. 지금 5월 의사록이 좀 매파적으로 해석이 되면서 전일부터 좀 지속적으로 기대감이 좀 꺾이고 있는데 사상 최고치를 좀 경신한 것에 비하면은 요 정도의 조정폭이 큰 편은 아닙니다. 무엇보다도 엔비디아가 장마감 후에 실적 예상치를 상회하는 호실적을 발표했고 전일 그리고 오늘 10% 가까운 급등을 보여주었고 특히나 또 데이터 센터 부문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427% 증가하면서 이러한 부분들이 국내 그 전력 수요의 테마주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우선은 지금 금리에 대한 변동성은 점점 시장에 좀 완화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은 맞습니다. 다만 그 영향력이 아예 없어질 수는 없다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국내 증시도 결국에는 이 엔비디아의 그 재료에 따라서 뭐 전력, 원자력, SOFC 등 AI 전력 관련주들이 여전히 주도 수급으로 계속해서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. 미중 무역 갈등에 따른 반사이익 관련 흐름으로 뭐 태양광 관련주들 흐름도 들어오고 있으니까 태양광 관련주도 모멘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. 전체적으로 국내 증시도 지수 낙폭이 예상이 되오나 반도체 지원 등 국내 증시 재료도 많이 노출되어 있는 상태예요. 뭐 화장품도 그렇고 또 이번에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으로 또 엔터주들도 같이 좀 상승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화장품, 엔터 관련주들 중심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더 나아가서 이러한 부분들이 또 국내 또 그 영상 미디어 콘텐츠 관련주들에도 힘이 좀 받칠 수가 있기 때문에 재료는 굉장히 좀 좋다. 그렇기 때문에 좀 하락장이지만 또 빠른 테마 장세가 예상이 되는 부분들이 많으니까 장중 실시간 좀 대응에 집중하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